안녕하세요. 말:티비 그린마이크 아나운서 천지연입니다. 앞으로 동물에 대한 보호와 관리가 강화됩니다. 환경부는 12월 14일부터 동물원과 수족관의 관리에 대한 법률 및 야생동물 보호 및 관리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시행한다고 밝혔는데요. 동물원과 수족관의 설립 절차가 기존 등록제에서 허가제로 바뀝니다. 전문검사관의 검증 과정을 거쳐야 동물원 운영이 허가되는 건데요. 또 야생동물의 특성에 맞게 서식 환경을 조성하도록 허가 요건을 강화했고요. 동물원과 수족관의 협회원 중에도 동물 관리를 위한 허가권자의 감독 의무를 더욱 강화했습니다. 또 동물 운송 시에 운송자가 준수해야 할 의무를 새롭게 도입하고 위반 시 과태료 조항도 추가했습니다. 야생동물 수출입 유통과 관련해 허가와 신고 창구를 야생동물 종합관리 시스템으로 일원화하기도 했습니다. 환경부는 앞으로 동물 복지 관리를 강화해 동물을 더욱 보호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말:티비 그린마이크 아나운서 천지연이었습니다.